바뀌었는데 우리는 허송세월 하면 되나 안 되나? 나는 여기 놀러 왔을까? 놀러 와서만 벌써 가버려서 안 와요. 그래가지고 나는 밤 열두 시 넘으면 요 꼭대기에도 올라가고 백궁도 가고 그러잖아. 먼저 갔다가 와서 가잖아. 그러면 요 산 꼭대기 밤에 혼자 올라가서 이렇게 있으면, 야, 내가 여기 와서 고생 참 무지개 많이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있어도 고독한 거야. 아무리 여러분들 봐도 여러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육체가 있어 없어? 있어 없어요? 어제 내가 뭐라 그랬죠? 일 뭐라 그랬죠? 뭐가, 뭐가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에? 한 점 구름이 일어나가지고, 에? 사라진다고 그랬죠? 네. 벌써 다 잊어버렸나? 에? 그러니까 생야 뭐라고요? 사, 한 일편 에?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 한 조각의 구름이 일어난 거다. 그럼 사람이 죽는 거는 뭐라고요? 사야. 사야 일편 부, 운. 구름이 없어지는 거다. 그죠? 사야 일편 부운멸. 이것이 여러분들이 한 조각 구름이 됐다가 또 한 조각 구름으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바라보면 내가 고독하겠어, 안 하겠어? 고독해, 안 해요? 이쁘기는 이쁜데 고독한 거야. 그래서 석가모니가 왕궁에서 많은 궁녀들하고 있다가 궁녀들이 자는 걸 보고 머리 깎았어요. 그래, 안 그래? 궁녀들이 자는, 지쳐서 자는 걸 쳐다보고 있으니까, 야, 이 왕궁이 도대체 뭐 하는 데냐? 그래, 안 그래요? 야, 내가 여기에서 뭘 얻는 거냐? 맞죠? 그러니까 석가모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그것이 해탈이라는 거야. 이런 욕망의 세계를 벗어나는 것. 알겠죠? 그러니까 석가모니는 팔자 좋은 소리야. 겪어보니까 그걸 깨달은 거잖아. 맞아, 맞아. 다른 사람은 그런 궁녀들 데리고 한번 살아보는 게 꿈일 수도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런 단계에 올라가 보면 밑에서 올라 올라가는 사람 보면 한심스러워.
저 대통령 물러나는 사람은 대통령 되려고 하는 사람 보면 어지러워. 그래 안 그래? 쟤가 왜 감옥 가려고 저러고 있나 이러지. 막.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그것이 무상한 거야. 노무현 대통령이 왜 자살했겠어? 대통령이란 자리에 올라가서 너무 많은 인간적인 모멸을 겪은 거야. 그것도 참았어. 국가를 위해서 하는 거라니까. 새벽부터 일어나서 잠 못 자고 친구도 못 만나고 좋게 살기로 국가에서 일했는데 나중에 훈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옥으로 와. 너 돈 챙긴 거 아니야? 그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야, 사람을 이렇게 부려먹고 사람을 또 이렇게 매장을 하는구나. 이런 세상에 내가 왜 있어야 되냐? 이 괘씸한 것들. 나는 간다. 너끼리 잘해봐라. 이렇게 해서 안 했어요. 그런 배은망덕한 우리 사람들이야. 이 법이라는 게. 그래 안 그래요? 이거를 겪어본 사람은 그게 무상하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참 무상하다. 없는 거 있는 거 다 가지고 있어 보니까 자기 왕관만 팔아도 천년은 먹고 살아. 금으로 된 거니까. 맞아, 맞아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그죠? 자기 와이프가 가지고 있는 왕관만 팔아도 몇천 년 먹고 살아요. 다 때려치워버리고. 달아나버려. 맞죠? 네. 거기서 누구 버렸냐? 부모, 마누라, 자식. 마누라 이름이 뭐예요? 어머니가 마야부인이지. 이모가 키웠어. 마하자마 파티가. 아들이 나울라야. 나울라도 버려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마누라 버려, 자식 버려, 부모 버려. 불효 자식 중에 최고 불효지. 지금으로 따지면 그걸 다 버리고 공원정 그걸 추가로 간 거야. 알겠죠? 그래서 석가모니가 하나 실수가 신이 아니야 그게. 공원정은 글자 그대로 무야. 무. 알겠죠? 무공원정은 무와 공과 환이야. 그거는 불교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고 그래. 근데 여러분하고 내가 평등한가? 아니야. 그런데 경찰이 보거나 여기 와서 나를 이상하게 보는 사람은 같은 남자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지가 뭔데 여자를 고치냐 이거야. 끌어안냐는 거야. 그렇게 볼 수 있어 없어? 그거는 그 사람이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 보는 거야. 잘못 보는 거 맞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 이리 와요. 여기 처음 왔죠?
예, 그렇습니다.
누가 가자고 그랬어요?
같이 유튜브 보고 어, 피카디리에서 두 번 강의를 듣고 오늘 처음 방문했습니다.
아, 아 그래. 여기, 여기 온 거는 처음이네.
강의 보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 유튜브 보고. 얘는 어디서 오셨어?
저는 신당동에서 왔습니다.
아, 신당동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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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 대통령 옆집에.
박 대통령 옆집입니다. 예.
어, 그럼 거기에 김종필 씨 집도 그쪽에 있어요.
아닙니다. 좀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떨어져요. 골목이, 김종필 씨 집하고 골목이 두 개 차이야.
예, 저희 집 바로 앞집이 박 대통령 지금 문화유산이 돼 있습니다.
박 대통령 집이고, 어, 그거 돼 있고.
근대문화유산.
김종필 씨 집은 거기서 두 골목 뒤야.
예.
어, 무슨지 알겠죠?
예.
여기는 어디서? 일본에서 오셨어?
뭐, 이쪽으로.
어. 이분은 일본에서 뭐 하는 분 같아? 일본에서 골방에 숨어 있다 나온 사람 같아. <laughs> 다다미 방에서 잠을 실컷 자고 온 사람 같아. 일본에서 뭘 하시나?
사업하고 있습니다.
사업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딱 맞는 직업이 있어요. 이리, 이리 가까이 오세요. 이 사람은 말이에요. 어깨가 좀 딱 벌어졌죠? 이 사람은 이 어깨 근육을 많이 쓰는 사업을 하는 미장원 하는 사람 같아. 맞아, 안 그래? 안 맞아요. 머리 헤어 디자인에 있으면 성공할 거야, 아마. 그렇게 생겨서 안 생겨서? 맞아요? 무슨 사업을 하냐?
아, 무역하고 건설.
무역하고 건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어서면 이건 미용사밖에 안 되는 건데. <laughs> 일본에 가서니까 이제, 예. 그게 일본에서 잘 됩니까?
아, 뭐 한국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영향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아, 거기도. 아, 그래요. 어, 상당히 저 인상 좋으시죠? 네. 근데 나를 만난 것은 전생에 복을 많이 지었죠? 예, 그래서 이분은, 예, 이분은 그야말로 자수성가하는 중이야. 어, 형제가 몇입니까?
셋 있습니다.
셋이. 남자, 여자,
아, 위로 누나, 아래로 남동생.
남동생. 어, 그렇게 삼남매네.
예.
예, 그래요. 부모님은 지금
어, 아버님 돌아가시고 어머니.
생존해 계시고.
예.
어. 아버님은 몇 살에 돌아가셨어요?
딱 팔십에.
팔십.
예.
이분이 장수하는 스타일이야. 이 집의 디엔에이는 다 장수야. 뭐 보나마나 어머니도 구십을 넘기게 돼 있어. 이 사람도 구십을 넘기는 스타일이고. 에? 알겠죠?
예.
음, 그러니까
와이프하고 같이 왔는데,
와이프 어디 있어요?
근데 내 와이프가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예.
어, 그래.
예, 아, 암이 있어가지고, 예, 폐암, 유방, 유방암에서 이전은 전 같은데, 폐암이 지금 부끄러워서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
아, 와이프가 암이 있다고. 어, 폐암이 유방암에서 폐로 번졌구나. 아, 그래. 어디 계셔? 아, 저 어디 숨어 있네.
예.
어.
<laughs>
<laughs> 잘 나오셨어. 자, 이런 분들이 다 사람은 고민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집을 사고 밥을 먹을 만하면 그 다음에 암을 줘요.
하늘은. 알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 마음을 쉴 사이를 줄까 안 줄까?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쉴 사이를 준 사람은 헛일하러 돌아다녀. 바람 피우러 돌아다니고, 쉴 사이를 안 주면 병원에 돌아다녀. 맨날 병원으로 출퇴근해야 되는데 쉴 사이를 주면은 이게 나쁜 짓 하러 다닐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암도 고마울 수가 있어. 그냥 암에 걸리면 암에만 매진하는 거야. 생명이 뭘까? 요게 매이지. 그죠? 어, 그래서 병도 사람을 도통하게 하는데 도움을 줘. 알겠죠? 그래가지고 허경영을 만나게 해줘. 맞아, 맞아. 어, 만약에 여기가 와이프가 암에 안 걸렸으면 나를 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암이 있음으로써 나를 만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세상에서는 암이 있어서 불편하지만 다음 생에는 백궁에서 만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암이 오히려 복을 준 거죠. 예. 날씨가 너무 추워서 좀 벗어야 되겠어. 자, 일본에서 오셨으니까 일본에서도 신이 많잖아. 제일 알아주는 신이 이름이 뭐예요?
모르겠어요.
일본 신. 신사에서 제일 많이 모시는 신사가 이름이 뭔가?
아, 저기.
그러면 어떤 신 하나도 모릅니까? 음. 일본 사람들은 전부 귀신을, 신을, 불교를 믿기도 하고 그러잖아.
네, 근데 저는 원래 이제 한국에서 있다가 일본으로 왔다 갔다 하고, 예, 일본에서 태어난 건
어. 아, 가나니까. 어. 자, 음. 일본 천황은, 음, 이름이 뭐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부르기를 뭐라고 불러요?
아니고, 텐노라고.
텐노, 텐노. 자, 힘줘봐요. 텐노, 텐노.
음,
자, 봐. 일본 천황이 에너지 있는가 한번 봅시다. 에너지 있습니까? 없죠? 그냥 이거는 새끼손으로 떼도 돼. 힘 있어요? 없죠? 자, 부처님.
부처님,
새끼손으로 떨어져, 안 떨어져? 뭐 어떻게 잡고 이런 거 없어. 손가락만 넣어도 떨어져. 여러분 오리엔테이션 하러 갔을 때도 새끼손으로 하면 돼. 자, 그 다음 예수님.
예수님,
마호메트.
마음에,
힘 있나요? 없죠? 어, 이분이 상당히 과학적으로 보여. 그래서 내가 좀 설명하는 거예요. 에? 그러면 허경영은 왜 에너지가 이게 안 떨어질까? 백해가 열리죠? 백해가 열리는데 과학적이죠? 과학적으로 열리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여기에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줘서 안 줘서? 내가 인간들한테 자유의지를 줬어요. 그 자유의지는 뭐냐? 백해를 막을 수가 있는 거야. 우주에서 오는 초우주 에너지를 본인이 막아버리면 안 들어가.
맞아, 맞아요. 거부할 수 있는 자유를 줬다니까. 뭐 여러분한테 자유를 안 줘버렸으면 여러분한테 전부 백해서 넣어버리면 여러분들이 전부 건강하고 여러분들이 죄를 질 수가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 화장지 푸는 사람도 없고 청소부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다 도통해가지고. 그렇게 되면 여기 살아갈 수 있나 없나? 없는 거야. 쓰레기 차를 운전할 사람도 없어요. 모든 사람이 좋은 자리에 가버리면 사회가 어떻게 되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유의지를 줘야 여러분들이 머물 수가 있는 거야. 자기 마음대로 해요. 영혼이 성장이 되는 거야. 알겠죠? 네. 여러분을 로봇처럼 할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다니까? 백 개를 다 열어버리면 돼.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여러분들이 섞여서 살아가야 되니까 각자 직업이 있어야 돼. 맞죠? 그래서 귀한 자와 천한 자가 로테이션하게 돼 있어. 귀한 사람이 자랑하면 또 교만한 자이 나중에 천한 사람으로 태어나고, 천한 사람이 겸손하면 또 귀한 사람이 되고. 알겠죠? 네. 이래서 이렇게 여덟 가지가 돌고 도는 거야. 그런데 이분은 지금 전생에 나를 만난다는 건 복을 지어서 안 지어서. 근데 전생에 조상들이 공덕을 적게 쌓은 거야. 본인은 나를 만날 수 있는 공덕을 쌓았어요. 쌓았는데 전생 공덕이 적었기 때문에 이분이 고생을 좀 한 거야. 근데 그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고생한 게 아내가 또 그러고 고생하는 게 결국 나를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되잖아. 그래서 나쁜 것을 좋은 데 쓸 줄 알아야 돼. 자, 봅시다. 허경영. 그럼 이거는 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불가능하죠. 뭐 이걸 새끼손으로? 이건 내 손 부러져. <laughs> 알겠죠? 네. 그러니까 아무리 당겨봐야 소용없죠. 힘을 적당히 안 줘도 강력하죠. 음. 근데 이분이 자, 마호메트가
제가 대, 대,
어, 마호메트가 이슬람 사람들이 신으로 섬겨. 마호메트. 마호메트 해봐.
마음에
마호메트가 여러분 힘 있나? 없죠? 그럼 여기에 에너지가 이 백, 어제 마이크 하는 사람 봤죠?
예, 예,
에?
예,
에. 마이크는, 마이크는 입을 좋아해, 입을.
예,
입 가까이 오는 거야. 어, 마이크는.
예, 알겠,
어. 이거는, 이거는 좀 더 입을 좋아하고.
예, 알겠,
어. 자. 이게 이 마이크가 이리 내려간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또 걸려가지고, 예, 예,
이거는 남성이고 이거는 여성이야. 그러니까 항상 가까이 있어야 돼. 예. 소리가 나는 거야. 소리가 나지 이놈이 여기 있으면 애기를 뵐 수 있나 없나? 못 빼는 거야. 가까이 와야 애기를 빼는 거지.
알겠습니다.
자, 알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명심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자 봐. 잘 봐요. 우리는 그렇다고 눈에 디미지 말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입을 좋아하는 거니까. <laughs> 마음은 이게 주역으로 치면은, 주역으로 치면은, 잡아요.